눈을 크게 떠봐요. 내가 보여요. 친구들 안녕. <laughs> 곰지, 곰지, 곰지.
너무 느리잖아. 야, 내가 하는 거 잘 봐.
미안. 곰지 너.
곰지가 공놀이를 하다가 막대 사탕들을 다치게 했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막대 사탕들이 심술을 부리면 어쩌죠?
두고 보자. 반지가 좋아요. 슬퍼.
곰지야, 공놀이 하자. 야, 공놀이 하자. 너 삐졌어, 너? 어? 아이씨, 또 자는 거야? 잠꾸러기.
하나, 둘, 셋. 랄랄랄랄랄라. 너희들 왜 그래? 공놀이 한 거야.
저런 심술쟁이 막대 사탕들이 곰지를 괴롭히네요. 누가 곰지를 도와줘야겠네요.
안 할래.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 무서워.
저런, 우리 친구 곰지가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누가 곰지 좀 도와주세요.
무서워, 무서워.
<laughs> 막대 사탕들이 곰지를 괴롭히다 단지에게 혼쭐이 났어요.
아이고, 무서워. 와, 멋있다. <laughs> 고마워.
<laughs> 곰지는 막대 사탕들을 혼내준 단지가 멋지고 좋은가 봐요. 그렇지만 친구끼리는 모두 모두 사이좋게 지내야 하는데.
곰지야.
우리 친구 곰지가 오늘은 뭘 느꼈을까요?
친구를 괴롭히는 건 아주 아주 나쁜 짓이에요. 힘이 세다고 친구를 괴롭히면 또 더 힘센 친구가 나타나서 괴롭혀줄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모두 같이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 곰지야! 곰지야! 곰지야, 저쪽에 북극곰 있다.
북극곰은 북극에 살잖아.
진짜야? 하얗고 예뻐. 치, 하얗고 예쁘다고? 얼마나 예쁜데. 북극곰. 우와, 아, 예쁘다.
진짜지?
<laughs> 곰지도 북극곰처럼 하얀 털을 갖고 싶은가 봐요.
예쁘지? 그치? 예뻐. 곰지도 하얀 털 갖고 싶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북극곰이 좋아요. 곰지 아기분 바르면 하얘지지 않을까?
하나, 둘, 셋! 곰지 아기 분 발랐어. 이제 나도 하얘졌지.
곰지야, 넌 하얗지 않아도 좋아. <laughs> 곰지는 하얀 분만 바르면 하얀 북극곰이 될 줄 알았나 봐요.
재채기만 나오네. 아, 예쁘다.
곰지야, 넌 이대로가 좋아.
아니야, 모두들 북극곰한테만 예쁘다고 하는 걸 하얀 곰이 될 수 없을까?
곰지는 노란 곰이잖아.
그럼 될 수 없는 거야?
곰지야! 곰지야!
어?
<laughs> 곰지야, 너 꼭 눈사람 같아. <laughs> 나도 할래.
야!
<laughs> 곰지는 하얀 눈곰이 되려 했는데 반지 때문에 그만 신나는 눈싸움이 돼버렸네요.
재밌는데?
<laughs>
안녕, 내일 또 올게. <laughs> 곰지도 북극곰 좋아.
아, 꼬마 친구들이 북극곰인 줄 알았던 친구는 생크림 케이크 위에 예쁜 장식 곰이었네요. <laughs> 우리 친구 곰지가 오늘은 뭘 느꼈을까요?
곰지는 오늘 북극곰을 만났는데요. 곰지도 하얀 곰이 되고 싶었지만 될 수 없었어요. 그치만 괜찮아요. 친구들은 곰지가 어떤 색이라도 상관없이 좋아해 주니까요.
곰곰이 생각해봐요. 내 작은 방 안에 곰지곰지 꿈을 꿔봐요. 내 작은 가슴에 우리 친구 곰지와 하나가 되면 넓고 넓은 아름다운 세상.
곰지. 곰지.